중국인들 그만 좀 놀러오세요. 관광 수익이냐 관광공해냐 태국 관광산업에서 한국인이 차지하는 비중은 상당했습니다. 하지만 그 빈자리를 중국인 관광객이 메우면서 태국은 관광공해로 몸살을 앓고 있다는데요. 방콕, 파타야, 푸켓, 후아힌, 치앙마이, 치앙라이 등 다양한 도시를 점령해버린 중국인과 매너 좋은 한국인들에게 돌아오라며 빌고 있는 태국 정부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국 관광부에 따르면 팬데믹 이전인 이천십구 년 태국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 약 사천만 명 중 삼분의 일가량은 한국인이었습니다. 태국 관광업은 국가 경제의 핵심 동력이지만 성장은 여전히 부진한 편인데요. 그 이유는 관광객 입국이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로도 회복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나마 관광업이 유지됐던 이유는 한국인들이 태국을 꾸준히 찾아주었기 때문이었는데요. 동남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큰 경제 대국인 태국의 지난해 외국인 방문객 수는 약 이천팔백만 명으로 이천십구 년인 약 사천만 명 수준엔 크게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태국은 올해 이천이십사 년 외국인 관광객 유치 규모를 사천만 명으로 잡았고 관광 수입은 약 백십오조 천구백육십억 원으로 예상했으나 결과는 이런 목표치에 한참 뒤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태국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 수는 현재 천팔백오십만 명에 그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된 계기는 바로 한국이 태국 보이콧을 하게 된 영향도 큰데요. 한국 관광객이 뚝 끊기자 특히 한국인들이 자주 찾던 태국 음식점들 또한 손님이 급격히 줄어들어 매출에 큰 영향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한국인 손님들만 기다렸던 상인들은 파리만 날리는 가게 때문에 발만 동동 구르고 있죠. 태국 방콕 팔람 인근에 위치한 한 식당은 태국 현지인들 사이에서는 물론 한국 관광객에게 큰 인기를 끌던 식당이었습니다. 한국인이 보이콧하기 전까지만 해도 이 식당에서는 젊은 연인들은 물론 가족 단위의 현지인과 한국인들이 간장게장과 된장찌개, 낙지볶음 등을 시켜먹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깻잎, 상추를 비롯한 쌈이 담긴 바구니와 고기류는 거의 모든 테이블에 빠지지 않고 자리에 있었습니다. 주말이면 수십 명씩 대기를 하던 손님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은 뚝 떨어진 상황인데요. 처음 밴코리아로 인해 한국 불매 운동을 외치며 한국 손님을 받지 않던 태국 상인들은 되려 본인들이 혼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이에 뿔난 태국은 자국의 관광업계를 살릴 나라는 오로지 중국뿐이라며 중국 관광객을 대거 유입시키게 됐는데요. 얼마 전까지 태국을 찾는 중국인 관광객은 하루 연인원 이만 명을 돌파했으며 이는 기본적으로 코로나 이전의 약 삼분의 이 수준까지 회복된 것이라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사실 태국 상인들은 중국인 맞이하기에 앞서 벌벌 떨고 있었다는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중국인 관광객들의 진상짓은 워낙 악명 높기 때문이었죠.
막상 중국인 단체 관광객이 몰려온다고 생각하니 그들도 불안했던 것입니다. 중국 관광객이 코로나 이전의 관광 수익을 회복할 마지막 열쇠이긴 하지만 현지인들의 일상생활에 피해를 주는 관광공해에 대한 불만도 커지고 있기 때문이었죠. 태국인들은 중국인 관광객들의 추태에 넌더리가 난 상태였으나 한국인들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 울며 겨자 먹기로 중국인들을 받아들였습니다. 원래 중국인들은 태국 여행 시 비자를 발급해야 했지만 차이나머니를 무시할 수 없는 태국이 중국인들에게 무비자로 입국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했습니다. 이로 인해 안 그래도 많았던 중국 여행객들이 무시무시하게 많아지자 태국은 중국인 진상 때문에 몸살을 앓는 상황인데요. 중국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방문한 곳은 치앙마이였으나 태국 현지인들은 중국인들의 무질서한 태도에 많은 분노를 터뜨려야만 했습니다. 특히 올드시티를 중심으로 사각으로 퍼져 있는 성곽인 해자 위에 중국인들이 올라가 사진을 찍고 축제를 관람하는 사진이 퍼져나가면서 태국인들은 중국인 입국 금지를 요청할 정도였는데요. 해자는 치앙마이의 랜드마크로서 출입이 제한되어 있지만 일부 중국 관광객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올라갔다고 전해집니다. 결국 중국인 여럿이 너도나도 올라가 사진을 찍고 앉아서 쉬고 축제를 관람하는 일이 발생하게 된 것이죠. 이에 대해 치앙마이 현지 태국인들은 중국인들은 하루빨리 치앙마이에서 중국으로 돌아가서 만리장성을 등반해라 라는 식으로 무질서한 중국 관광객들의 태도에 불만을 나타냈습니다. 한 태국인 남성은 중국인 관광객 증가에 따른 불편함을 호소하기도 했는데요. 그는 버스 안에 관광객 등 사람이 너무 많아 목적지에 내리지 못하고 종점까지 타고 다른 버스로 갈아탄 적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 태국 모델은 중국인들 때문에 공항 질서가 엉망이라는 영상까지 만들어 올렸는데요. 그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모두 질서 정연하게 한 줄로 서 있었는데 중국인들이 도착하자마자 이렇게 돼버렸어요 라고 토로했죠. 이처럼 주민들의 교통편이 불편해지자 치앙마이 당국은 관광객 이용이 구십 퍼센트를 넘는 일일 버스 승차권 판매를 다음 달 말 중단하기로 했는데요. 이뿐 아니라 중국인으로 인해 택시 등이 대폭 줄었고 운전사를 구하기 어려워 어느 정류장이나 사람이 길게 줄 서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태국 비행기 안에선 중국인 승객이 서비스를 문제 삼으며 스튜어디스 얼굴에 라면을 뿌리는가 하면 국립공원 화장실은 중국인들이 발을 씻는 장소로 변해버린 지 오래인데요. 그러자 태국 일부 지역에서는 아예 중국인 출입금지 팻말까지 내걸었습니다. 중국인에 대한 분노 때문인지 태국에선 중국인들이 태국에서 납치당하거나 살해당하는 사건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실제로 얼마 전 태국 방콕의 한 호텔에서는 중국인 관광객 다섯 명이 납치된 사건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이 사건에 현지 경찰이 연루됐다는 점인데요. 현지 언론에 따르면 태국 방콕의 한 호텔에 투숙 중인 중국인 관광객에게 태국 경찰이라고 밝힌 이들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이들은 중국인 다섯 명에게 특정 법률 위반 행위로 추가 조사를 위해 경찰서에 가야 한다면서 그들을 강제로 끌어냈다는데요.
씨씨티비에 찍힌 영상을 보니 열한 명으로 구성된 이 일당은 호텔 앞에 주차된 차량 사 대에 중국인들을 태운 뒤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중국인 관광객들에게 구천만 원을 송금하지 않으면 태국 현지에서 체포될 것이라고 협박했죠. 결국 중국인들은 구천만 원을 송금한 뒤 풀려나게 됐는데요. 이후 중국인 피해자들은 태국 현지 경찰에게 피해 사실을 신고했습니다. 태국 경찰은 이번 사건에 연루된 피의자 일곱 명을 구속했으며 나머지 네 명 중 세 명은 지명 수배 중이고 또 다른 한 명은 신원을 확인 중에 있다는데요. 그러나 체포된 일곱 명 중 한 명은 현재 재직 중인 경찰관이고 또 다른 한 명은 지난해 파면당한 전직 수석 수사관으로 밝혀졌습니다. 조사 결과 이 갱단은 태국을 방문하는 중국인들을 주요 타깃으로 삼아온 것으로 밝혀졌죠. 일단 목표물이 확인되면 가짜 경찰 행세를 하며 몸값을 챙긴 것이었습니다. 중국인들 역시 이런 범죄로 인해 태국의 발길을 끊고 있으며 태국도 마찬가지로 중국인들에게 그만 좀 놀러오라며 비명을 내지고 있습니다. 중국 관광객의 추태는 결국 국가 간, 나아가서는 국민들 간의 감정 싸움으로 번지게 됐는데요. 이렇듯 사태가 최악으로 치닫자 당장 길거리에 나앉게 생긴 태국 시민들이 늘어나고 있으며 태국의 경제 지표는 더욱 곤두박질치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 떠날 조짐에 태국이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늘어진다. 최근 한국 기업이 태국으로부터 투자한 금액을 전액 회수한다는 소문이 떠돌면서 태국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현대자동차는 태국의 전기차와 배터리 조립시설을 설립하기 위해 삼백팔십육억에 달하는 금액을 투자할 예정이었는데요. 하지만 한국과의 갈등이 깊어지면서 한국 기업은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사월 태국 현지에 법인을 설립하고 공격적인 투자를 위해 공장 설립에 대한 계획을 밝힌 현대자동차는 아직까지 추가 소식이 없는 상황인데요. 과연 어떻게 된 소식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태국은 현재 동남아시아 최대 자동차 제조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시장 조사업체에 따르면 태국은 올 일 분기 동남아시아 전체 전기차 판매량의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하는데요. 중국도 동남아 전역의 차량을 수출하기 위한 제조 거점으로 태국을 활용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에 따라 한국 기업인 현대차도 발빠르게 움직여 태국의 전기차 조립 공장을 세울 예정이었습니다. 방콕의 남동쪽 사뭇브라칸주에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전기차를 조립 생산할 예정이었죠. 심지어 공장 일 호 전기차 모델은 아이오닉오로 낙점된 상태였는데요. 지난해 태국 정부가 발표한 전기차 전환 프로젝트에서 정책 기준을 완벽하게 충족하는 모델이 바로 아이오닉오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현대차는 내년 현지 판매 예정인 고성능 전기차 모델인 아이오닉오 N 판매 가격도 공개했는데 현지 전기차 가격을 고려해 한화 일억 오천삼백오십삼만 원으로 책정한 것으로 알려졌죠. 또한 아이오닉오 N 예상 연간 판매량은 천오백 대로 전망하고 있었는데요. 태국의 경제부총리는 태국은 아세안의 중심 국가입니다.
한국에서 경제사절단이 온다면 태국의 강점을 알리고 한국 기업들에도 좋은 투자 기회를 제시하고 싶습니다. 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태국은 동남아에서 지디피 기준으로 인도네시아에 이어 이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태국의 지디피는 오천삼백육십억 달러입니다. 이천삼십 년에는 팔천팔백억 달러에 도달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게다가 태국의 경제활동 인구는 삼천팔백만 명이며 국민의 평균 연령은 사십이 세입니다. 대졸 비중은 삼십 퍼센트이고 제조업 기반은 약 이십 퍼센트이죠. 한국 기업은 태국의 이런 강력한 경제 성장 가능성에 주목하면서 태국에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무엇보다 태국은 세계적 자동차 생산국으로 도약하기를 꿈꾸고 있으며 만약 한국 기업이 태국의 자동차 산업에 투자할 경우 자국에 엄청난 도움이 될 것으로 내다봤죠. 특히나 태국 방콕은 차량 배기가스로 인한 매연이 심한 지역입니다. 이에 대한 대비책으로 지난해엔 지역 최대 전력청인 피가 전기차 충전소를 곳곳에 지으며 친환경차 행보를 시작했는데요. 태국 정부에서는 궁극의 친환경차로 불리는 현대자동차의 수소차에 지대한 관심이 보이고 있죠. 피가 태국 주요 도시에 수소차 충전시설을 짓고 현대차가 수소차인 넥소 상업 운행을 하면서 태국 기업과 기술 협력을 하는 형태를 구상할 정도였는데요. 태국은 빠르게 발전하는 도시화와 함께 인구 증가로 인한 도시 문제를 겪는 실정이어서 한국형 스마트시티 기술 도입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도시의 교통과 환경, 안전, 편의를 최적화하고 서울과 같은 도시를 구축하는 데 큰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이죠. 한편 한국의 주요 제조기업들은 태국에 투자를 하고 글로벌 진출을 위한 기지 확장 차원에서 신규 공장을 건설하려고 했는데요. 그 움직임으로는 엘지전자가 약 천십일억 원을 투자해 현지 기업과 전자제품 생산 공장을 건설할 계획이었으며 삼성전자는 약 오백칠십이억 원을 투자해 현지 기업과 반도체 생산 공장을 건설할 계획이었습니다. 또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삼백삼십칠억 원을 투자해 현지 기업과 반도체 연구개발센터를 설립할 계획이었고 현대자동차는 삼백삼십칠억을 투자해 자동차 공장을 건설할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게다가 한국 기업들은 투자 인센티브 패키지를 통해 새로운 전기차 충전 시설 개발 비용을 줄이려고 했습니다. 태국 정부는 전기차 소비와 생산을 촉진하기 위해 세금 감면 및 보조금을 포함한 인센티브 패키지를 승인했다고 밝혔는데요. 보조금은 차량 종류와 모델에 따라 이백사십만 원에서 사백팔십만 원까지 다양했죠. 공장에서 미리 제작된 건축 자재를 현장에서 조립해 건축하는 조립식 유닛에 대해 낮은 소비세와 수입 관세가 적용되는데요. 지난 십 년간 한국 투자자들은 태국 투자위원회가 투자자에게 제공하는 세금 감면 혜택을 삼백이십이 개 프로젝트에 신청해서 삼천사백육십칠억 원에 달하는 투자 혜택을 누린 바 있습니다.
투자 금액이 십삼억 원 이상이면 오 퍼센트, 백만 달러 미만이면 십 퍼센트 세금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이었죠. 이처럼 태국 정부는 외국인 투자를 확대하기 위해 다양한 지원 정책을 발굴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기업의 진출에 도움이 되는 상황인데요. 태국 경제부총리는 태국이 세계 최대 농산물 산지 가운데 하나로 꼽히지만 이제는 단순히 농산물만 파는 나라로 남고 싶지는 않다면서 바이오 산업을 핵심 산업으로 키우는데 한국 기업의 투자를 요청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공격적인 투자 움직임을 보이던 한국 기업이 점점 태국으로부터 손을 떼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지난해부터 시작된 밴 코리아 때문입니다. 당시 한국에 입국하지 못한 태국의 유명 인플루언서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국을 욕하면서 비극은 시작되었는데요. 실제로 몇 달 전까지만 해도 태국인 인플루언서들 사이에서는 밴 코리아라는 해시태그가 백만 건 이상 유행했습니다. 그러더니 실제로 한국을 방한하는 여행객이 눈에 띌 정도로 감소했다는 보도가 나오기 시작했죠. 태국인들은 말 그대로 반한 감정을 내비치며 중국이나 일본으로 여행지를 옮기고 있던 것입니다. 몇몇 빗나간 생각을 가진 태국 인플루언서들이 에스엔에스로 선동을 하더니 결국엔 태국 총리마저 비이성적인 움직임을 보였는데요. 공조직에 책임 있는 태국 여행사협회 부회장이란 인물이 한국을 비하하면서 이를 더욱 크게 만든 것이었죠. 따 부회장은 한국을 거세게 비난하면서 볼 것 없는 한국에 비해 중국과 일본은 더 많은 관광 명소가 있다. 그것 외에도 태국인들에게 관광이 아닌 비자 면제, 저렴한 물가 등 두 가지 큰 매력을 제공한다. 여기에 더해 놀라운 전망과 좋은 분위기까지 있다며 한국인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비교 발언까지 서슴지 않았는데요. 태국인들이 한국 관광 보이콧을 하자 한국관광공사가 따 부회장의 발언을 강하게 이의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이에 대해 따는 빠르게 사과의 말을 전했지만 이미 때는 늦은 뒤였습니다. 한국 법무부가 사태를 정리하기 위해 칼을 빼들었기 때문이었는데요. 법무부는 현재보다 입국 심사를 더욱 강화하겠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태국처럼 유치하게 너네 당해봐라는 식이 아니라 태국 불체자들을 근절시키기 위함이었죠. 특히 유학생 비자나 방문 비자를 이용한 불법 체류를 예방하기 위해 심사 과정을 더욱 강화하고 불법 체류 가능성이 높은 경우엔 입국을 아예 거부하는 등의 조치를 취한다고 합니다. 또한 한국에서 적발되는 태국 불법 체류자들은 벌금을 내고 추방되며 한국으로 재입국도 영원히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상황이 극에 치닫자 태국은 태국에 놀러온 한국 관광객을 쫓아내는 등 몰상식한 행동을 보였는데요. 태국이 한국을 기만하는 이런 황당한 상황에서 가만히 있을 한국 기업들이 아니었습니다.
태국에 진출한 한국 기업들은 이에 대해 거세게 반발했고 불만을 드러냈으나 사태는 좀처럼 지정되지 않았는데요. 결국 한국 기업들은 태국에 대한 투자를 회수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안일하게 생각하던 태국은 한국 기업이 발을 빼려 하자 사태의 심각성을 파악했는데요. 결국 태국 정부는 뒤늦게 참회의 눈물을 흘리는 중입니다. 이 시간에도 태국 정부는 여전히 뻔뻔한 얼굴을 하고 한국 기업들에게 손을 내밀고 있죠. 하지만 상황이 그리 좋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현재 태국에 진출한 한국 기업 중 대부분은 철수를 고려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태국에 투자한 소규모 기업들은 이미 태국에서 많이 철수했다고 전해집니다. 대기업의 경우 신규 투자와 생산시설 증설 계획 등을 취소하거나 연기하는 상황인데요. 태국을 떠난 한국 기업에게 아쉬워 다시 손 내미는 태국 정부가 앞으로 어떤 이중적 태도를 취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수년 동안 태국은 황금빛 해변과 아름다운 사원들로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을 환영해 왔습니다. 그러나 지난해부터 시작된 한국과의 갈등으로 태국은 한국인 관광객을 버리고 중국의 본격 영업을 시작하면서 환영 파티에 박차를 가했는데요. 하지만 그런 기쁨은 얼마 가지 않은 채 태국은 중국인들의 파렴치한 만행으로 한국 관광객을 철저히 그리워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현재 태국 현지인들 사이에서는 중국인 관광객의 무비자 입국을 차단해야 한다는 이야기까지 나오는 상황인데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진 것인지 해당 소식에 관한 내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관광업은 태국의 기둥산업으로서 중국은 줄곧 태국 관광의 중요한 고객 중 하나였습니다. 태국은 최근 들어 한국과의 갈등이 깊어지면서 한국 관광객을 버리고 중국인 여행객에 대해 비자 면제 정책을 시행하기로 했는데요. 이런 비자 면제 협정은 양국 국민의 왕래를 크게 촉진해 태국 관광산업에 더욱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태국 관광체육부는 올해 약 팔백만 명의 중국인 관광객을 유치해 십일조 팔천팔백억 원에 달하는 소비 매출을 올릴 것으로 예상했죠. 특히 태국 관광청은 이천이십오 년 태국과 중국의 수교 오십 주년을 맞이해 대규모 축제를 연다고 발표했는데요. 여기에는 중국의 유명한 배우들과 인플루언서를 브랜드 앰버서더로 초청할 계획도 있었습니다. 현재 왕이보와 자오루스, 샤오잔, 바이루 등 네 명의 저명한 인사와 논의를 마친 상태라고 전해지는데요. 여기에 더해 중국인을 기쁘게 하기 위한 프로모션으로는 라부부 태국 에디션이 그중 하나입니다. 라부부는 중국 캐릭터이지만 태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캐릭터이죠. 따라서 내년 칠월에 라부부 태국 에디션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시월에는 니하오 먼스 페스티벌을 개최해 중국인들의 관심을 끌어모을 것으로 계획됐는데요. 그러나 설렘으로 가득한 중국 관광객 모시기의 열기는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중국 관광객이 대거로 몰려들면서 중국인이 벌이는 추태도 대거로 쏟아졌기 때문이죠.
중국인들은 거리 곳곳에 쓰레기를 아무렇게 버리고 물건을 훔쳐가거나 상인에게 큰 소리를 치며 함부로 하는 등 온갖 추태를 부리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얼마 전엔 태국 왕궁 유적지에서 자신의 아이를 담벼락 밑에 앉아 소변을 보게 하고 자신들은 아이 뒤에 서서 가려주며 망을 보는 적나라한 모습이 공개되면서 공분을 사기도 했는데요. 태국인들은 사진 속 부부가 중국인이 아니길 바랬습니다. 그러나 관광객의 배낭에 찍힌 샤오미 로고를 발견하고는 중국인을 몰아내야 된다며 분노하는 상황인데요. 태국에서는 왕궁과 사원을 신성시하고 출입 시엔 옷차림까지 규제합니다. 그런데 아이가 소변을 보고 부모는 망을 보듯 다른 쪽을 바라보고 있다는 점에서 왕궁 모독이 아니냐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 것이죠. 태국법은 왕실을 모욕하면 삼 년에서 최대 십오 년까지 징역에 처할 수 있도록 하고 있기에 이 중국인 가족의 중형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슴삿 퐁카노 태국 관광체육부 장관은 현지 매체 엠지알과 인터뷰에서 이런 행위는 부적절하며 태국 관광 이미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꼬집었는데요. 물론 중국 관광객들의 무례한 행동이 논란이 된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최근에도 영국 박물관 기념품점에서는 제품 상자 안에서 기념품 대신 중국어가 적힌 물병이 나와 세계적으로 비판을 받은 바 있죠. 또 중국 관광객이 태국 치앙마이 국제공항에서 속옷 빨래를 벤치에 놓고 말리는 어처구니 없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사철에 범종을 발로 차기도 하고 기내 승무원에게 컵라면을 던진 커플들의 소동까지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특히 이 사건으로 경찰에 체포된 커플 중 여성은 우울증을 앓고 있다며 실신한 듯한 흉내를 내고 남자는 사과를 했지만 이미 회항을 하게 되어 두 사람은 경찰에 체포됐으며 엄청난 벌금과 함께 태국 영구 출입 금지라는 불명예를 안게 되는데요. 뿐만 아니라 공항 출국장 내에서 단체로 흡연을 하는 중국인의 사진과 영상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계속 확산되는 중입니다. 지난주에는 태국에서 비행티켓 관련으로 컴플레인을 하다가 중국인 특유의 울컥하는 화를 참지 못하고 의자를 던지는 등 태국 직원들에게 행패를 부린 중국 남성이 공항 경찰에게 체포됐는데요. 여기서 알 수 있는 중국인들의 특이한 문화는 절대 참견하지 않고 동영상 또는 사진을 찍으며 싸움을 방관하고 관람한다는 점입니다. 이미 전부터 그런 중국인들의 특징은 알고 있었지만 태국인에게는 정말 몰지각한 행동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만약 태국인들이 저렇게 싸움이 일어난다면 둘 중 한 명은 반드시 죽게 되고 맙니다. 태국인은 싸움이 나면 정말 죽이고 보기 때문이죠. 이런 사태에 태국 언론 역시 몹시 열받은 듯 중국인 관광객의 추태를 잘 보여주는 사건들로만 구체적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안에서 새는 바가지는 밖에서도 샌다더니 중국인들은 공공장소에서 소변 보기가 일상화되어 있어 태국에 가서도 같은 행동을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관광지라면 반드시 공중화장실이 구비되어 있을 텐데 하던 대로 하다 보니 세계적인 망신을 당하는 것이죠. 사실 중국인으로 인한 피해는 태국뿐 아니라 한국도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제주도 해변의 용두암을 깨서 조각을 기념품으로 가져가려던 중국인이 걸리기도 했으며 지난해에는 제주도에 거주하는 중국인이 집 마당에 깔기 위해 바닷가에서 몽돌 백여 개를 채취해가다 적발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또한 작년 구월엔 한 식당에서 음식을 먹고는 돈을 내지 않고 나가는 중국인에게 식당 주인이 항의하자 중국인 관광객 여덟 명이 주인을 집단 폭행하는 사건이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식당 주인은 결국 뇌출혈에 빠졌고 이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한국인들이 분노를 금치 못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진행한 여론조사에서 팔십 퍼센트의 태국인은 중국 관광객의 부정적인 감정을 갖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중국인에 대한 반감이 점점 고조되자 최근엔 태국 상인들이 중국인과 몸싸움까지 벌일 정도로 역대급으로 민심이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인이 현지인과 몸싸움을 했다는 소식이 퍼지자 태국 시민들은 야만인, 범죄자들, 짐승이라며 중국을 향해 욕설을 퍼붓는 상황인데요. 이처럼 중국인들이 태국에서 벌이는 추태가 잇따라 논란이 되면서 태국 관광당국은 결국 예의 안내서까지 등장시켰습니다. 이것은 다른 누구도 아닌 오로지 중국인 관광객에게 여행 에티켓을 가르치는 안내서였는데요. 태국 관광청은 이번 추석 연휴 기간 십팔만 명의 중국 관광객이 태국을 방문한 것으로 추정하면서 이런 안내서를 준비했다고 전했습니다. 안내서에는 박물관이나 사원, 공공장소에서 금지해야 할 행위와 화장실 사용 등 규칙들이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태국 관광당국이 타국의 관광객을 상대로 예의 안내서를 발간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인 것으로 알려집니다. 이 예의 안내서는 중국인이 가장 많이 출입국하는 공항 입국장에서 배포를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돈도 많이 쓰고 관광 수익에 보탬은 되지만 중국인의 미개한 매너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는 태국 정부로서는 어쩔 수 없었다는 반응이죠. 이런 우여곡절을 겪고 나서야 태국 상인들은 뒤늦게 매너 좋고 친절했던 한국 관광객이 최고였다며 다시 돌아와 달라고 사정하는 상황인데요. 태국인들에게 한국 여행자들은 친절하고 매너 좋은 이미지가 꽤 많았습니다. 식당에서 계산이나 주문을 위해 큰 소리로 종업원을 부르지 않는 습관과 박물관, 관공서 등에서 사진을 함부로 찍지 않는 점, 또한 커피숍이나 푸드코트에서 직접 자신이 먹었던 자리를 치우는 등 한국인들이 했던 행동이 얼마나 매너가 좋았는지 되새기는 상인들이 많았는데요. 중국과는 다르게 태국의 문화를 훼손시키지 않고 존중하는 모습에 태국인들은 뒤늦은 참회의 눈물을 흘리는 중입니다.
지금도 중국 관광객들에게 시달리며 오열하고 있을 태국인들에게 심심한 위로의 말을 전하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